일단 첫 시간을 하나님께 드린다라는 마음이 제일 좋았고요. 사랑의 교회로 오면서 제 마음에 꿈이 생기게 되었고, 그 꿈이 있는데 어떻게 기도를 안 할 수 있는가? 기도는 제게 하나님이 주신 힘이다. 내가 하나님의 자녀인데 무엇이 두려우랴? 나는 하나님의 자녀, 왕자다. 이런 당당한 자신감으로 살 수 있는 것이 바로 기도이다 라고 생각합니다. 하나님의 자녀가 기도를 안 하는 것은 권리를 포기하는 것이요, 의무를 저버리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.
하나님이 원망되고 하나님 너무 미울 땐 나의 심정, 나의 고통을 그대로 하나님 앞에 그냥 쏟아놓는 거예요. 근데 그 고통조차도 들으시는 하나님, 아, 지금 이 순간을 나보다 하나님이 더 많이 고통스러워하고 계시는구나라는 걸 느꼈어요. 응답이 없는 기도는 없다고 생각합니다. 예. 어, 기도가 멈췄기 때문에 응답이 없는 거라고 생각하거든요. 십자가를 계속 묵상하고 그 하나님의 무한한 사랑이 나를 위한 사랑이었음을 깨달았을 때 그 문제가 바로 해결되는 건 아니에요. 하지만 그 문제를 뛰어넘고 또 인내할 수 있는 힘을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 같아요.
속상한 일 있으면 다 얘기를 하거든요. 기도 시간에 다 투정을 부리고 얘기를 하는데 그러다 보면은 감사했던 기억들이 떠오르게 되더라고요. 신기하게. 상황은 바뀌지 않았지만 제 마음이 달라진 것 같아요. 좀 더 평안하면서 하나님이 함께 있다는 그런 느낌, 그리고 단단한 힘이 생긴 것 같아요. 내부적으로. 말로 표현하기는 어렵지만. 기도는 내 심장과 같다. 평생 함께 할 수밖에 없는. 그래서 그걸 통해서 하나님 만나고 내가 살아가는 이유가 된다라는 거. 우리가 거기에 나가기만 하면은, 그 자리에 있기만 하면은 우리한테 분명히 하실 말씀이 있으실 것 같아요.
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, 힘드십니까? 십자가의 사랑 앞에 나오시기를 바랍니다. 예수님의 살을 먹고 예수님의 피를 마시면서 예수님을 소유하는 사람 될 수 있어요. 초라한 인생이 아니라 세계를 위하여 쓰임받는 하나님의 종들이 될 수가 있습니다.